오늘은 유월 이십팔 일?
덮을래? 팔 일.
이십팔 일
이십팔 일 일요일.
일요일입니다. 화분 체리 마지막 수확을 했습니다. 어, 이, 이 품종은 빠또, 마레베 빠또입니다. 스-, 사이즈는 쓰리 엘 정도. 좀 무른데 단맛은 살짝 있습니다. 이건 레이니아 화분 체리라서 사이즈는 상당히 작습니다. 아, 너무 많이 달았어. 사이즈 작은데, 음, 투엘, 투엘 정도 됩니다. 맛은 뭐 우리 모친이 최고 맛있다고 그러네요. 이거는, 어, 베니테마리. 화분에서 자랐, 화분 체리라서 작고, 음, 맛은 보통입니다. 이거는 같은 미용으로 접을 했는데 요렇던 체리가 요렇게 바뀌었습니다. 오, 색도 밝고 펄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직 숙기가 완전히 들어오기 전인데 쓰리 엘 사이즈 정도 되네요. 이건 에보니 펄 추정인데 포엘, 포엘 있습니다. 아주 이쁩니다. 화분 체리인데도 어, 사이즈가 포엘급, 포엘급. 이것도 미용이라고 접을 붙여서 번식을 했는데 또 다릅니다. 레이니하고 미용하고 이거하고 또 완전히 다른 맛이 흑자색 맛입니다. 결과도 레이니보다 많이 생기고 사이즈도 쓰리 엘 정도? 쓰리 엘 채 안됩니다. 빠또, 미홍, 베니테마리, 품종 미상, 미홍에서 나온 품종 미상, 미홍에서 나온 품종 미상 이, 에보니펄 추정, 이렇게 여섯 종을 최종 수확했습니다.